보도록 할게요. 음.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오이하고 양배추 이용해서 오이양배추 피클을 맛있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쉬우니까 지켜봐 주세요. 백오이 세 개하고 양배추, 작은 양배추 반 통입니다. 피클 소스 재료 소개할게요. 레몬이 필요한데 레몬 없는 경우에는 유자차 이용하셔도 되거든요. 저는 유자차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pickling spice 하고요. 설탕 한 컵하고 식초 한 컵하고 소금 이분의 일 스푼하고 물 두 컵 있으면 됩니다. Pickling spice는 흑후추하고 겨자씨하고 계피 요런 거 해가지고 넣어놓은 향신료거든요. 요거 넣고 피클 하면은 굉장히 상큼하고 향이 굉장히 좋거든요. 레몬 대신에 유자차 해도 굉장히 상큼합니다. 양배추는 깨끗하게 씻어서 일부 썰어놨는데 양배추 세척법은 최종 화면에 제가 영상 하나 붙여 놓을게요. 그리고 양배추 위에 여기 심이 두꺼운 부분은 조금씩 이렇게 잘라내 주세요. 심 부분은 이렇게 조금 잘라내 줍니다. 오이 고르실 때 이렇게 꼭지가 붙어 있으면서 가시가 이렇게 많이 나 있는 게 이렇게 신선한 겁니다. 요런 데 보면 가시가 조금씩 있어요. 오이 손질합니다. 오이는 가시가 조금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살 긁어주세요. 너무 신선해 가지고 가시가 조금씩 있어요. 이렇게 다 잘라내 주세요. 제가 일부 손질해 두었는데 한 개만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지 부분 떼주고요.
Pickling spice 없으신 분은 월계수 잎이나 통후추 쓰시면 됩니다. Pickling spice입니다. 한 스푼입니다. 물 두 컵은 포트에 펄펄 끓여줄 겁니다. Pickling spice입니다. 한 스푼입니다. 설탕 종이컵 한 컵입니다. 여기에 커피포트 물 끓인 거 종이컵 두 컵 넣어주세요. 설탕을 녹여줍니다. 음, 향이 굉장히 향기롭고 향신료가 돼가지고 굉장히 좋아요. 향이 너무 좋습니다. 설탕을 녹여주세요. 여기에 식초 종이컵 한 컵 들어갑니다. 설탕 한 컵, 식초 한 컵 일 대 일이고 물은 사백 밀리리터니까 일 대 일 대 이겠죠. 여기에 소금 반 스푼 들어갑니다. 소금 녹여주세요. 여기에 유자 큰 한 스푼 들어갈게요. 굉장히 향이 상큼합니다. 제가 소스 물 한번 간을 보겠습니다. 음, 비율이 굉장히 좋아요. 소스물을 부어주세요. 상온에 한 시간 뒀다가 냉장 보관하시면 됩니다. 한 시간 후에 뵙겠습니다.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굉장히 소스가 상큼하고 맛있어요. 먹어볼 테니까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소스가 너무 상큼하고 오이하고 양배추 아삭아삭하면서 신선한 맛이거든요. 상큼발랄한 오이 양배추 피클이었습니다. 냉장 보관해서 드세요.
골고루 잘 절여지게 한번 이렇게 뒤져서 한 십 분 정도 두세요.